네, 요즘 시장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비트코인도 어제 장대 양봉까지 나와주면서 육십 일 이평선을 넘겨주고 있죠. 자, 그리고 이 과정에서 엄청난 수급세를 보여주고 있는 유일한 섹터가 있습니다. 바로 레이어 원 블록체인 계열인데, 여기서 핵심 기술력을 담당하는 유일한 폭등 직전 코인 급하게 가져왔어요. 우선 소개해드리기 전에 당장 어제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난 주말부터 밈코인들이 크게 상승했던 거 아시죠? 이때를 놓치지 않고 무댕 들어가서 십오 퍼센트 단기 수익 챙겨갔습니다. 자, 지금 시장에서는 굉장히 귀한 수익률이죠. 이처럼 정보방에서는 바로 실시간 타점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놓칠 일 없이 정말 쉽게 따라오실 수가 있고요. 혹시라도 아직 안 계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무료로 입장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요, 엄청난 도움 되실 거니까 앞으로라도 정말 좀 쉽고 재밌게 단기 수익들부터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자, 각설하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코인은요, 바로 수이코인이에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요, 늘 불장전에 나왔던 추세 전환 시그널이 잡혔는데요. 다들 바쁘시니까 어, 쉽고 짧게 핵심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상승 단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바로 거래량, 그리고 이평선, 그리고 캔들 추세예요. 우선 거래량부터 보시면요, 최근 반등이 시작될 때부터 상당량의 매수 거래량이 쌓여 들어오신 게 보이실 거예요. 그 전까지는 미리 거드린 요 아래쪽 이천 원 매물대에서 수차례나 가격 방어를 해주었는데요. 한마디로 길고 길었던 침체기가 끝나고 지지 구간까지 끝마친 뒤 진짜 상승 전환을 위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세력들도 마찬가지예요. 애초에 관심이 없으면 거래량이 절대로 늘어나지 않습니다. 자, 근데 가격은 지킬 대로 지키면서 이번 반등 구간 매집세가 두 눈으로 보이고 있죠. 이 과정에서 제가 첫 번째로 강조드렸던 상승 단서, 거래량 이후에 바로 오일선과 육십일선의 골든 크로스까지 출현을 했습니다. 확신을 가져도 되는 시그널이죠. 쉽게 말해서 나는 반드시 상승을 할 거다라는 확고한 의지가 담겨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의 캔들 같은 경우 저항대 요 이천칠백팔십 원 위로 뚫어주면서 돌파하려는 모습인데요. 게다가 거래량은 끊임없이 유입되고 있기 때문에 이대로 저항을 받는 것보단 확실하게 상방을 돌파하면서 더욱 가파른 기울기로 상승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월등히 높습니다. 여기까지 설명드린 것만 해도 이미 수이코인은 앞으로의 미래가 너무나도 뚜렷하게 보이죠. 여기서 네 시간 봉 단기 차트로 좀 보더라도요, 지금 오일선부터 백이십일선까지 이 구간에서 상승이 나오는 초입에서 이평선이 한번 수렴했다가 완벽하게 거래량 나와주면서 발산해주고, 그리고 백이십일 이평선까지의 정배열이 잡혀주면서 얼마나 이게 지금 현재 건강한 추세인지 한눈에 알 수 있는 거죠. 특히나 거래량은 더 디테일하게 관찰되는데 지금 몇 시간 봉만 보시면요, 계속적으로 미친듯이 수급세가 터지고 있죠. 이제 시작이라는 겁니다. 이제 바로 이러한 상승 단서들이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급하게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고요. 우선 영상에서는 딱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상승할 코인인데 더 이상 말씀드리는 것도 큰 의미가 없겠죠. 자, 빠르면 이번 주 내로 미리 거드린 요 사천사백오십 원 매물대까지는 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매물대에서 한 번씩 눌린 움직임은 보여줄 수 있지만 저항대가 약한 구간이기 때문에 이 사천사백오십 원 구간에 굉장히 두터운 요 저항대까지는 약한 저항들을 전부 다 돌파하면서 움직임 나올 것으로 보여져요. 여기서 더욱 자세한 상승 근거 그리고 매도 타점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계속적으로 알려드릴 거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무엇보다 이 매수 기회 그리 오래 가지는 않을 겁니다. 지금 이 가격도 한순간이라고 봐야 된다는 거죠. 오늘 수이코인 보신 분들 만약 계좌에 없다면 오히려 인생 역전 찬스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필히 담아두시고 고정 댓글 링크로 무료 현물 소통방까지 신속하게 들어오셔서 세력 매도 타점까지도 반드시 실시간으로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올해 일월 엄청난 시장 상승으로 이어질 전망이에요. 어차피 뒤늦게 살 거 지금 사는 게 정답이라는 거죠. 이 점 꼭 명심하시고요. 그럼 오늘 소개해드린 요 수이코인 추후 대응법 그리고 매도 타점은 잠시 후 정보방에서 계속적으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